안녕하세요. 노후 자금을 연구하고 분석하는 돈맛 채널입니다. 요즘 뉴스 보셨나요? 트럼프의 한마디에 환율 급등, 증시 흔들, 금값 상승. 이 한 줄이 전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고, 중국은 곧바로 고집을 부리면 상응 조치를 취하겠다고 맞받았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글로벌 증시가 하루 만에 요동쳤죠. 단순히 외교적 갈등일까요? 아니면 앞으로 우리의 자산, 특히 노후를 위한 돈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변화의 신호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연결고리, 관세와 금가, 그리고 우리 자산의 방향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1. 왜 관세가 금값을 끌어올릴까요? 트럼프의 관세 발언이 금값을 끌어올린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장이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찾기 때문이죠. 주식이 흔들리면 자금은 달러, 채권, 그리고 금으로 이동합니다. 그 중에서도 금은 위기 상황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산입니다. 이자도 없고 배당도 없지만 수천 년 동안 변하지 않는 가치의 저장소 역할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100% 관세는 기업 실적 악화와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제품 가격이 오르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결국 사람들은 현금보다 금이 더 안전하다고 느끼게 되죠. 즉, 관세로 인한 불안이 커질수록 금은 더욱 빛나며 안전자산으로서의 매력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2. 그런데 언론은 왜 증시 폭락만 말할까요? 요즘 뉴스를 보면 관세 발표로 글로벌 증시 급락, 경기 침체 우려 확산 같은 제목이 넘쳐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실제로 하락한 건 수출 비중이 높은 전자, 철강, 운송, 배터리, 산업군 등 경기 민감주 중심이었어요. 반면 금 관련 ETF나 원자재 섹터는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즉, 시장 전체가 무너진 게 아니라 돈이 이동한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위험한 주식에서 빠져나와 불확실할수록 안전한 자산으로 옮겨간 것이죠. 겉으로는 폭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금의 대이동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뉴스를 볼 때는 단순히 시장이 떨어졌다 보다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봐야 합니다.
이 흐름을 읽는 것이야말로 불확실한 시대에 내 돈을 지키는 첫걸음이니까요. 3. 한국 시장은 지금 어떤 흐름인가요? 최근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국내 금 통장 잔액이 1조 5,130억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불과 1년 전보다 30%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또한 금통장뿐 아니라 실제 골드바 판매량도 폭증했습니다. 올해 5대 은행의 골드바 판매액은 4,500억 원, 작년보다 2.5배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은 투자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판매하는 실버바는 이틀 만에 작년 한 해 판매량의 2.5배가 팔려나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유행이 아닙니다. 불확실성이 높아지자 사람들은 스스로 방어를 선택한 것입니다. 4. 금가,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은 있을까요? 지금 금이 이렇게 올랐는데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 질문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품고 계실 거예요. 전문가들은 대체로 추가 상승 가능성 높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같이 보시죠. 첫 번째 이유, 중앙은행의 금 매입 지속입니다. 중국, 러시아, 인도 등 나라들이 달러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과 맞물려 금 보유량을 꾸준히 늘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 중국 인민은행은 지난 13개월 연속으로 금 매입을 이어왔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이런 큰 손의 움직임이 시장에 강한 신호를 보내는 거죠. 두 번째 이유, 글로벌 긴장 심화입니다. 미중 갈등, 중동 분쟁, 유럽 경기 둔화 같은 크고 작은 리스크들이 계속 터지고 있어요. 이럴 때면 사람들이 불안해하죠. 그 불안 속에서 안전자산으로서의 금이 다시 주목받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 금리 인하 기조 유지입니다. 미국은 9월에 기준금리를 0.25% 인하했고 시장에서는 내년에도 1에서 2차례 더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와요. 금리가 낮으면 예금이나 채권 수익률이 떨어지죠. 그때 금의 무이자 특성은 오히려 매력이 되기도 해요. 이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면 금값 상승 흐름은 단순한 급등이 아니라 견고한 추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건 리스크도 존재한다는 점이에요. 금리 반등, 달러 강세 반전, 무역 긴장 완화 같은 변수들이 금값을 눌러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죠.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금은 지금 강한 상승 흐름 위에 있고 추가 상승 여지도 충분합니다. 다만 무턱대고 전부 몰입하기보다 리스크를 점검하면서 균형 있게 움직여야 해요. 5. 달러가 강해질수록 금은 약해진다? 과연 그럴까요? 보통 달러 강세 시에는 금 약세라는 공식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 달러가 강해지는 이유가 경기 호황이 아니라 리스크 회피 때문일 때는 달러와 금이 동시에 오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딱 그 시점이에요. 관세 전쟁, 환율 불안, 인플레이션 등 세상이 불안하면 달러도 금도 함께 빛을 봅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단순히 반비례 관계로 볼 수 없어요. 이건 두 개의 안전자산이 동시에 선택받는 시대라고 봐야 합니다. 6. 그럼 지금 금을 사야 할까요? 기다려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지금 금 너무 비싸진 거 아닌가요? 정답은 조금씩 나눠서입니다. 한 번에 몰빵하기보다 분할 매수가 가장 현명합니다. ETF, 금통장, 금연물 중 본인에게 맞는 방식을 고르세요. 특히 50대에서 60대라면 안정성과 유동성이 가장 중요하죠. ETF는 매매가 쉽고 세금도 명확하며 현물은 실물 보유의 심리적 안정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조급하지 않게가 핵심입니다. 금 투자는 단기 시세 차익이 아니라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투자예요. 7. 지금 시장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세상은 점점 불안해지고 돈은 안전을 찾아 움직입니다. 그 중심에 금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낙관도 비관도 금물이에요. 시장은 순환하고 기회는 언제나 공포 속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금을 사는 사람은 불안해서 사는 게 아니라 미래의 안정을 미리 사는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돈맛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의 자산을 연구하고 미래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